안녕하십니까, 박상길 의원입니다. 광주광역시 남구 공예특화거리 조성 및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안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남구는 양림동 일원에 공예특화거리를 조성하여 지역 공예인들의 활동 기반을 마련하고 구도심 지역 상권을 활성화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번 조례 개정안은 공예거리 내 시설의 사용료 면제 대상을 확대하여 보다 많은 공예인과 관련 주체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공예거리 활성화를 도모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제팔 조 이 항의 사용료 면제 대상을 시도에서 선정한 명장, 광주광역시 사회적 경제 조직 청년 창업자, 남구와 협약을 맺은 광주광역시 소재 대학교 또는 산학협력단, 그 밖에 구청장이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경우까지 확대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배부해드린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아무쪼록 본 의원이 발의한 원안대로 의결하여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